안녕하십니까. 엑셀도사의 로또분석 796회를 위한 1번 분석이 되겠습니다. 지난주간 여러분들 로또 다들 좀 결과가 좋으셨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좋은 소식이 있었다면은 동영상에 좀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이제 꼭 1등이 돼야 됩니까? 5등도 괜찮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당첨된 소식들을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모두에게 다 힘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데이터 보겠습니다. 지난주 795회 데이터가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데이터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합계 보겠습니다. 합계는 보니까 변동이 있었던 그 구간이 120구간이 이렇게 변동이 있었습니다. 120구간이 변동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160구간이 이렇게 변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전회에서 변동이 됐는데 숫자가 이제 늘어났을 때, 숫자가 상승되었을 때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하늘색으로 된 것은 숫자가 줄었을 때 표현을 한다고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주간에 보니까 합계를 이렇게 보니까 지난 최근 20회를 바라보니까 129구간에서 가장 5번으로 가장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20번 같으면은 129간 같으면은 120에서 129까지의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 30회도 마찬가지로 120에서 129구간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50회는 119간이 많이 나왔고요. 119간, 100회, 지난 100회도 119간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이 데이터들, 구간, 합계, 홀짝, 이런 것들을, 고저, 이런 것들을 어디에 쓰느냐. 여러분들 이제 숫자 조합을 해서 나 게임을 할 때에, 그때의 숫자를 조합을 이렇게 추려내는 그때에 이것이 쓰입니다. 그래서 잘 봐두시고요. 거기에 이것을 어떻게 쓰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번 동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짝입니다. 홀짝 지난 주간에, 그러니까 최근 20회 동안에는 그래서 3대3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지난 30회도 3대3, 그 다음에 지난 50회도 3대3, 그 다음에 지난 100회도 3대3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고저입니다. 고저는 23 이상을 고라고 이제 보고, 그 다음에 저는 22 이하를 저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뽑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 20회 동안은 어디가 많이 나왔느냐 하니까 2대 4, 고가 2, 그리고 저가 4. 그래서 2대 4의 비율로 나왔다. 30회 마찬가지로 2대 4입니다. 그 다음 최근 50회도 보니까 2대 4가 가장 많이 나왔고요. 최근 100회 동안은 3대 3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구간입니다. 구간은 9로 나눈 5구간입니다. 9로 나눈 5구간. 그렇게 해서 보니까 어디서 많이 나왔느냐니까 최근 20회, 최근 30회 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이 구간이 10에서 18구간이거든요. 그 다음에 50회, 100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50회, 최근 100회 마찬가지로 10에서 18구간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자리수 평균입니다. 자리수 평균은 첫 번째 자리의 평균, 그리고 두 번째 자리의 평균, 이렇게 해서 여섯 번째 자리까지의 평균을 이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 20회 동안은 이런 데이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최근 30회는 이렇게, 그 다음 최근 50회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 최근 100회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리수가 보니까 첫 번째 자리는 6에 가까운 수로 이제 가고 있고요. 두 번째 자리는 12에 가깝게, 세 번째 자리는 19에 가깝게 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자리는 25에 가깝게 가고 있고, 다섯 번째 자리는 32.5인데, 그래서 약 33에 가깝게 가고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자리는 39에 가깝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이제 그 데이터입니다. 최근 이 출현 데이터입니다. 출현 데이터. 그래서 지금 화면이 다 안 돼서 지금은 여기서는 1번에서 23번까지 이 출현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나온 숫자들은 이렇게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숫자로 되어 있는 부분은 연속해서 쉬고 있는 그 숫자, 나타나지 않고 있는 숫자. 그리고 1의 경우는 25회 동안 안 나왔다는 겁니다. 나오고 나서 25번을 쉬고 있어요. 그리고 22번 같은 경우도 보면은 31번을 쉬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23번부터 이렇게 또 45번까지 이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출현됐던 이제 숫자들은 이렇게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현재 휴, 최대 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휴는 지금 이제 빨간 것은 빨간 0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현재 안 쉬고 있다. 지난주에 출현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현재 휴 이 숫자들은 쉬고 있는 숫자를 이야기를 합니다. 연속으로 쉬고 있는 숫자. 그리고 최대 휴는 그동안 연속으로 몇 번씩, 최대 몇 번이나 이렇게 안 나왔느냐, 제일 애먹이고 몇 번씩이나 이렇게 안 나왔느냐, 그 숫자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안 나온 것. 그래서 40번의 경우는 59번을 쉬다가 이제 나온 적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연속 출현 그 위에 있는데요. 연속 출현도 보면은, 연속해서 몇 번 출현했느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지금 38번 같은 경우에는 연속해서 여기에 793회 출연을 했고, 그 다음에 794회 때 연속해서 나왔죠. 요 한 번. 또 이번에 또 나왔죠. 그래, 두 번. 두 번 연속해서 출연을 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겁니다. 요 같은 경우에. 그래서 위에는 연속 출연을 이제 몇 번이나 이렇게 연속으로 출연을 했느냐, 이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연속 출연인데 제일 많이 연속으로 나온 것이 몇 번이냐, 그것을 이렇게 숫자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38이 이렇게 세 번 연속해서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그 다음 화면은 이렇게 보면 이제 숫자를 보셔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 화면을 조금 더 크게 캡처를 했고요. 여기는 이제 숫자가 잘 안 보입니다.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대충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출연 데이터, 연속 출연 데이터에 대한 이 화면을 전체를 캡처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하는 일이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확률을 높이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에도 잘 판단하시고 잘 찍으시고 그렇게 해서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간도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번 동영상 또 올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 마저 보시고 이번 주간도 잘 분석하셔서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